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出させない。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가련한 자들이여,
죽음으로 참여.
어리석군. 부서져라! 자, 누구부터 처리해줄까?
자, 시작이야.
안심하세요. 의뢰를 끝내야겠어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여신,
여신이시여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私はまだ。
영 거슬리네. 해치워야겠어.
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？それは。
두려워하지 마세요. 용의 뿔에 가서 유지하노라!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. 더 이상 봐주지 않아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
나를 믿습니까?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これ以上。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몸 좀 풀어야겠네. 부탁해.
届いて。
기대해. 불꽃놀이 시간이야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어리석군.
私に委ねて。いいよね、ネクロ。
실력을 보여주겠어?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구원하소서.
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？迷わない。
영 거슬리네. 해치워야겠어. 네가 존재했던 흔적까지 지워주겠어. 나한테 맡기세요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そう、喧嘩なんて退屈ですよね。
두려워하지 마세요.